한국 프로야구의 살아있는 전설, SSG 랜더스 좌완 에이스 김광현. 오랫동안 KK라는 별명과 함께 팬들에게 각인된 그는 이제 단순한 마운드 위의 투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스포츠계에서 가장 큰 부와 명예를 거머쥔 인물 중 하나로 꼽힌다. 최근 공개된 그의 계약 규모와 연봉은 야구 팬들은 물론 일반 대중에게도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그렇다면 김광현의 재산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그는 한 달에 얼마나 벌고 있을까? 누적 계약금 271억 원, 투수 역대 1위의 기록. 김광현의 커리어를 따라가다 보면 단순히 야구 기록이 아니라 그 자체가 거대한 재산 서사시임을 깨닫게 된다. 2016년 SK 와이번스와 맺은 4년 85억 원 FA 계약은 이미 당시로서 파격적인 금액이었으나 이후 찾아온 부상과 재활의 굴곡은 그의 커리어를 끝낼 수도 있는 위기였다. 그러나 김광현은 이를 오히려 반전의 서막으로 만들었다. 2018년 복귀 시즌에서 보여준 강렬한 투구는 팬들에게 그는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메시지를 남겼고 이 여세를 몰아 2019년 무려 17승을 기록하며 리그를 압도했다. 그 순간 MLB의 문이 열렸다. 2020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와의 계약은 한국 투수가 세계 무대에서 얼마나 통할 수 있는지를 증명한 도전이자 동시에 재정적 기반을 넓히는 또 다른 기회였다. 그러나 진짜 대박은 2022년에 터졌다. 친정팀 SSG 랜더스가 그를 다시 불러들이며 내민 조건은 4년 151억 원, 당시 KBO 역사상 최고액. 김광현은 단순히 팀의 에이스를 넘어 구단이 전폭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을 만큼의 프랜차이즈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이 계약은 야구판에서 흔히 쓰이는 슈퍼스타라는 수식어를 넘어 그를 슈퍼 자산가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불리게 만들었다. 팬들은 이제 그의 투구폼뿐만 아니라 계약 규모가 기사 헤드라인을 장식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스포츠 스타의 새로운 위상을 실감했다. 그리고 2025년 6월 또 한 번의 반전이 찾아왔다. 구단은 2년 36억 원의 재계약을 안기며 사실상 김광현을 구단의 영구적 상징으로 굳혀버렸다. 이로써 그의 누적 계약금은 무려 272억 원에 도달했고 이는 KBO 역대 모든 투수 가운데 1위라는 금자탑이었다. 까지 포함해도 손에 꼽히는 수준으로 그가 단순한 좌완 에이스가 아니라 재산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이유가 분명해졌다.
272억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계약 총액이 아니다. 수많은 위기와 부상을 이겨내며 쌓아 올린 커리어, 메이저리그 도전으로 확장된 스토리, 그리고 친정팀과의 재회까지. 김광현의 누적 계약금은 곧 그가 걸어온 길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기록이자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재정적 성취라 할 수 있다. 월급으로 환산하면 얼마일까? 가장 먼저 던지는 질문은 단순하지만 가장 자극적이다. 김광현은 지금 도대체 한 달에 얼마나 버는 걸까? 2025년 기준 그의 연봉은 30억 원, 이를 12개월로 나누면 월급만 해도 약 2억 5천만 원 수준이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다. 경기 승수에 따라 붙는 옵션, 포스트 시즌 활약 보너스, 그리고 다양한 인센티브까지 합산되면 실제로 손에 쥐는 금액은 이보다 훨씬 커진다. 계산기를 두드리는 순간 그의 한 달 수입은 보통 사람들의 상상을 넘어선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월급이 단순한 숫자에 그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평범한 직장인이 땀 흘리며 평생 벌어야 하는 연봉을 김광현은 단 한 달 만에 채워버린다. 심지어 팬들 사이에서는 김광현이 하루 등판에서 던지는 공 몇 개가 내 1년치 연봉과 맞먹는다는 자조 섞인 농담이 돌기도 한다. 그의 투구 한 구, 삼진 한 개가 곧 거대한 돈으로 환산되는 장면은 야구장을 찾은 관중들에게 일종의 현실 감각을 마비시키는 충격을 안겨준다. SNS에는 다양한 반응이 쏟아진다. 그의 슬라이더 한 번에 내 월급이 날아간다는 재치 있는 댓글부터 내 인생의 목표는 김광현의 월급 하루치라도 벌어보는 것이라는 간절한 고백까지. 농담이지만 결코 가볍게만 들리지 않는다. 야구팬뿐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김광현의 월급은 부와 노력, 그리고 천부적 재능이 만든 극적인 간극을 실감하게 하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결국 한 달 2억 5천만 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히 선수의 보수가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위기를 견뎌내며 정상에 오른 에이스의 땀과 눈물, 그리고 한국 프로야구가 만들어낸 경제적 파급력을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다. 김광현의 월급을 바라보는 순간 사람들은 묻지 않을 수 없다. 과연 그는 앞으로 또 어떤 기록을 세우며 이 어마어마한 수치를 넘어설까? 숨겨진 수익원? 광고와 후원사.
김광현의 재산 이야기를 풀어낼 때 단순히 구단과의 연봉 계약만으로는 절대 설명이 부족하다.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미즈노의 후원을 받아 장비를 착용하며 그 자체로 광고판이 되어왔고, 야구장 밖에서는 CF 모델과 각종 행사 초청자로서 또 다른 수입원을 쌓아왔다. 특히 2022년 SSG 복귀 직후 와이어 투와이어 우승을 확정짓는 순간은 그 자체가 드라마였다. 공 하나에 수만 명의 심장이 터질 듯 뛰던 그 장면은 곧바로 광고주들의 러브콜로 이어졌고, 김광현은 단순한 투수가 아니라 스토리와 가치를 함께 파는 브랜드 스타로 도약했다. 야구공을 던지는 손끝에서 기업들은 매출을 기대했고 팬들은 영웅의 이야기를 소비했다. 여기에 부동산 투자와 사회공헌 활동까지 겹치면서 이제 김광현은 선수 이상의 자산가, 연예인을 뛰어넘는 스포츠 재벌이라는 평가를 당당히 받는다. 예상치 못한 반전? 부상과 위기 속에서도 지켜낸 가치. 하지만 이 화려한 재산 뒤에는 깊고 어두운 그림자도 존재했다. 2010년대 중반 김광현은 돌연 뇌경색 진단을 받으며 선수 생명이 끝날 수도 있는 위기를 맞았다. 이어 팔꿈치 인대 접합 수술까지 겹치자 일각에서는 억대 계약금은커녕 은퇴 준비가 더 현실적이다라는 말이 돌 정도였다. 정상에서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었던 순간 그는 누구보다 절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철저한 재활과 자기관리, 그리고 끝없는 투쟁심으로 다시 마운드에 올랐고 2018년에는 11승을 따내며 김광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세상에 전했다. 그리고 2019년 그는 무려 17승을 올리며 완벽하게 부활했다. 팀 내부에서도 FA 계약은 실패가 아니라 최고의 투자였다라는 평가가 나왔고 팬들은 다시 그의 이름 앞에 에이스라는 단어를 붙였다. 만약 그가 부상에 굴복했다면 이후 151억 원 초대형 계약도 누적 272억 원이라는 역대급 기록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결국 김광현의 재산 스토리에는 화려한 숫자보다 더 값진 반전이 숨어있다. 위기를 버텨낸 집념, 그리고 다시 정상으로 올라선 그 불굴의 서사가 바로 그를 진정한 부와 명예 상징으로 만든 것이다. 재산 그 너머? 상징적 의미. 김광현의 부와 재산은 단순히 숫자로만 볼 수 없다. 그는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 프리미어 12 우승, 아시안게임 금메달 등 국제대회에서 대한민국의 승리를 이끈 투수다.
즉, 그의 계약금과 연봉은 단순히 투구 실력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한국 야구를 대표해온 그의 상징적 가치까지 포함된 결과라 할 수 있다. 특히 2023년 인천광역시 홍보대사로 임명되며 지역사회와 연결된 그의 행보는 재산을 넘어 사회적 자산으로서의 의미를 더해준다. 팬들 역시 단순히 부자 선수가 아니라 성공을 통해 사회에 환원하는 스타로 그를 바라본다. 김광현, 숫자 이상의 이야기. 72억 원 누적 계약금, 월급 약 5천만 원. 이 화려한 숫자들만 보아도 김광현은 분명 한국 스포츠 역사에서 가장 부유한 선수 중 한 명이다. 그러나 그 재산 뒤에는 부상과 위기, 도전과 반전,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관리가 있었다. 들은 이제 또 다른 질문을 던진다. 앞으로 얼마나 더 던지고 얼마나 더 새로운 기록과 가치를 만들어낼까? 현의 재산 이야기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곧 한 시대를 대표한 투수의 열정과 생존, 그리고 불굴의 드라마다.